지금 이 순간 어딘가에서 한 남자가 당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평범한 시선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깊고 강렬한 무언가가 담긴 눈빛입니다. 그는 숨기려 애쓰지만 그의 몸은 거짓을 말하지 않습니다. 작은 몸짓 하나 스쳐 지나가는 눈빛 하나하나가 진실을 드러냅니다. 그는 당신에게 성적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당신은 이를 알아채지 못할까요? 그리고 그게 진정 어떤 의미일까요? 이 영상의 끝에서 당신은 대부분의 여성이 놓치는 신호들을 정확히 알아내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더 중요한 건 성적 매력이 당신의 관계를 어떻게 형성하는지 그 힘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성적 매력은 단순히 스쳐 지나가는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가장 깊은 본능에서 비롯된 원초적인 언어입니다. 위대한 심리학자 칼 융은 우리 모두에게 무의식적인 충동이 존재하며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행동을 조종한다고 말했습니다. 한 남자가 당신에게 성적 매력을 느낄 때 그는 단순히 당신의 외모에 끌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에너지, 존재감, 심지어 당신도 의식하지 못하는 작은 디테일에 매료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여성은 이런 신호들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그저 우연이라고 생각하거나 더 나쁜 경우 자신의 직감을 의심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인간의 의사소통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언어가 아닌 신체 언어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즉, 그가 말하지 않는 것들이야말로 진정한 열쇠입니다. 성적 매력은 결코 조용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눈빛, 목소리, 그리고 작은 접촉 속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를 어떻게 알아챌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그의 눈빛을 보세요. 한 남자가 성적 매력을 느낄 때 그의 눈은 마음의 창이 되어 그가 숨기려는 것을 드러냅니다. 그것은 무례한 응시가 아닙니다. 오히려 빠르고 본능적인 당신의 입술목 또는 몸의 곡선을 스치는 시선입니다. 이런 행동의 원인은 뇌의 작동 방식에 있습니다. 자극을 받을 때 뇌는 교감신경계를 활성화하여 그의 눈이 무의식적으로 매력적인 부분을 스캔하도록 만듭니다. 이는 순식간에 일어나 당신이 실수로 여길 정도로 빠릅니다. 하지만 주의 깊게 관찰하면 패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의 시선이 스쳐 지나가고 잠시 머물렀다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시 당신의 눈으로 돌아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그는 본능과 이성 욕망과 자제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눈빛은 성적 매력의 가장 정직한 신호 중 하나로 거의 통제할 수 없습니다. 남자는 말로 거짓을 말할 수 있지만 그의 눈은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그의 시선이 이런 패턴을 반복한다면 스쳐 지나가고 멈추고 다시 돌아오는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지만 무례한 시선과 혼동하지 마세요. 진정한 성적 매력은 종종 존경과 함께 나타나며 긴장된 미소나 숨결의 변화와 같은 신호로 표현됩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그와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는 당신의 눈을 바라보지만 갑자기 그의 시선이 당신의 입술로 미끄러지듯 내려갔다가 빠르게 돌아옵니다. 그게 무슨 의미일까? 고민해 본 적 있나요? 그것은 무심코 한 행동이 아니라 성적 매력의 조용한 고백입니다. 하지만 확실히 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다음에 당신이 웃거나 손짓할 때 그의 시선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이런 패턴이 반복된다면 당신은 그가 당신에게 숨기고 싶은 비밀을 쥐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당신이 해볼 일입니다. 다음에 한 남자가 당신에게 성적 매력을 느끼고 있다고 의심된다면 그의 눈빛을 관찰하고 댓글에 눈빛이라는 키워드를 남겨주세요. 특별한 시선을 알아챈 순간을 공유하면 이 이야기에 더 깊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눈빛을 이해하는 것은 첫걸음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의 몸이 말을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대부분의 여성이 놓치는 더 섬세한 신호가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은 그와 가까이 서서 평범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뭔가가 달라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똑바로 앉아있지 않습니다. 대신 그의 몸이 당신 쪽으로 기울어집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힘에 끌리는 듯이요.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이 성적 매력의 두 번째 신호입니다. 그는 무의식적으로 당신과의 물리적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왜 우리의 몸은 마음이 깨닫기 전에 반응할까요? 성적 매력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도파민과 아드레날린 같은 호르몬에 의해 조종되는 물리적 에너지입니다. 한 남자가 당신에게 성적 매력을 느낄 때 그의 몸은 자동으로 당신에게 더 가까이 가려 합니다. 마치 당신의 에너지장에 녹아들고 싶은 듯이요. 철학자 니체는 인간이 원초적인 충동에 이끌린다고 했으며 성적 매력은 그중 가장 강력한 힘 중 하나입니다. 그는 이를 의식하지 못할지 모르지만 그의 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에게 더 가까워지고 싶어. 현실은 어떨까요? 우리 대부분은 이런 작은 움직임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당신은 그가 편하게 있다고 생각하거나 그저 평소처럼 서 있는 것이라 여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관찰하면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대화할 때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일정한 거리를 유지합니다. 하지만 성적 매력이 생기면 그는 그 보이지 않는 경계를 넘습니다. 앉아있든 서있든 그는 당신 쪽으로 몸을 기울입니다. 그의 무릎, 어깨, 심지어 발끝이 당신을 향합니다. 마치 그의 몸이 당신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듯합니다. 이 신호는 그룹 속에서 가장 두드러집니다. 파티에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는 모두와 대화하지만 그의 몸은 미묘하게 당신을 향합니다. 필요 이상으로 당신 곁에 가까이 서거나 옆에 있을 구실을 찾습니다. 이 행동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당신이 그의 주위의 중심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그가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성적 매력은 그가 당신의 존재를 느끼고 싶게 만듭니다. 당신의 향기, 온기, 에너지를요. 스탠퍼드 대학교의 신체 언어 연구에 따르면 매력을 느끼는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물리적 거리를 좁혀 연결감을 만들려 합니다. 이는 단순한 본능이 아니라 뇌가 동조를 추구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모든 가까움이 성적 매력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단순히 친근함을 원하는 사람은 가까이 있을 수 있지만 빠르게 스치는 눈빛이나 숨결 변화 같은 추가 신호는 없습니다. 진정한 성적 매력은 다른 신호들과 함께 나타나며 혼동할 수 없는 패턴을 형성합니다. 당신이 만난 누군가를 떠올려 보세요. 필요 없는 상황에서도 당신에게 유난히 가까이 다가온 순간이 있었나요? 그것이 성적 매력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친근함과 욕망을 어떻게 구분할까요? 단순히 친근한 사람은 모두에게 비슷한 거리를 유지합니다. 하지만 매력을 느끼는 사람은 군중 속에서도 당신에게만 기울어집니다. 이제 이렇게 해보세요. 누군가 당신에게 기울어지는 것을 느낀다면 댓글에 거리라는 키워드를 남기고 그 느낌을 공유해 주세요. 그게 당신에게 어떤 차이를 만들었나요? 하지만 그가 몸을 기울이는 것뿐 아니라 말하는 방식까지 바뀐다면 더 강력한 신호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누군가의 목소리가 당신과 대화할 때 달라지는 것을 느낀 적 있나요? 갑자기 더 낮아지고 부드러워지며 마치 당신을 그들만의 세계로 끌어들이려는 듯합니다. 이것이 성적 매력의 세 번째 신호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의 마음이 숨기는 것을 드러냅니다. 왜 목소리가 그토록 중요한 걸까요? 목소리는 단순한 의사소통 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장 깊은 감정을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심리학자 존 고트먼은 목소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전달한다고 했습니다. 한 남자가 당신에게 성적 매력을 느낄 때 그의 목소리는 무의식적으로 변합니다. 마치 그의 몸이 더 깊은 연결을 만들려는 듯합니다. 성적 매력은 생물학적 반응을 활성화하여 그의 목소리가 더 남성적으로 들리도록 톤을 낮추거나 당신과의 순간을 길게 늘리기 위해 느리게 말하게 만듭니다. 카페에서 그와 대화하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다른 사람들과는 평소처럼 이야기하지만 당신에게는 그의 목소리가 부드럽고 느리며 마치 단어를 신중히 고르는 듯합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서섹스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남성은 성적 매력을 느낄 때 무의식적으로 목소리를 조정하여 상대의 주의를 끌려 합니다. 낮은 톤의 목소리는 친밀감을 만들고 당신이 더 집중해 듣도록 무의식적으로 유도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생물학적으로 낮은 목소리는 높은 테스토스테론과 연관되어 힘과 남성성의 신호로 작용합니다. 그가 당신에게 성적 매력을 느낄 때 그의 몸은 이 메커니즘을 자동으로 활성화하여 당신에게 인상을 남기려 합니다. 이 신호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는 단순히 대화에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의 존재를 더 깊이 느끼길 원합니다. 하지만 모든 목소리 변화가 성적 매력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긴장이나 다른 이유로도 톤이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적 매력이 있을 때 당신은 패턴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당신과 이야기할 때 특히 친밀한 순간에만 변합니다. 그는 더 느리게 말하거나 짧은 침묵을 추가하며 당신 곁의 순간을 즐기는 듯합니다. 누군가의 목소리가 당신과 이야기할 때 달라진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게 평범하지 않다고 느꼈나요? 댓글에 목소리라는 키워드를 남기고 그 변화를 알아챈 순간을 공유해 주세요. 그게 당신에게 어떤 느낌을 주었나요? 하지만 그의 몸이 숨길 수 없는 방식으로 반응하면 어떻게 될까요? 더 통제 불가능한 신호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의 눈을 바라보고 있는데 갑자기 뭔가 다르다는 걸 느낍니다. 그의 동공이 커져 마치 당신의 모든 디테일을 담으려는 듯합니다. 이것이 성적 매력의 네 번째 신호입니다. 동공 확장은 그가 통제할 수 없는 조용한 고백입니다. 왜 눈이 그토록 중요한 걸까요? 동공 확장은 순수한 생물학적 반응으로 교감신경계에 의해 조절됩니다. 한 남자가 당신에게 성적 매력을 느낄 때 그의 몸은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을 분비하여 동공이 더 많은 빛과 당신의 이미지를 받아들이도록 만듭니다. 시카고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동공 확장은 성적 자극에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신호 중 하나로 완전히 자동으로 일어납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그와 대화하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의 눈빛이 당신에게 고정되고 동공이 커져 눈이 더 어둡고 깊게 보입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그의 몸이 성적 매력에 반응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그가 평범한 척하려 해도 말입니다. 이 신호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동공 확장은 단순한 욕망뿐 아니라 깊은 감탄을 나타내며 마치 당신과의 순간을 기억하려는 듯합니다. 하지만 동공 확장이 성적 매력 때문인지 빛의 약함 같은 다른 이유 때문인지 어떻게 구분할까요? 맥락을 관찰하세요. 동공 확장이 빠른 눈빛 숨결 변화, 또는 가까워짐 같은 다른 신호와 함께 나타난다면 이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특히 가벼운 접촉이나 대화가 친밀해질 때 이 효과는 더 뚜렷해집니다. 누군가의 눈이 당신을 볼 때 다르게 보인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게 평범하지 않다고 느꼈나요? 댓글에 동공이라는 키워드를 남기고 당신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그게 당신이 더 주목받는 느낌을 주었나요? 하지만 더 강력한 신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가 당신을 만지는 것을 참을 수 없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이 그와 대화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의 손이 당신의 팔을 스칩니다. 너무 빨라서 우연이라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또 다시 일어납니다. 이것이 성적 매력의 다섯 번째 신호입니다. 우연한 접촉이지만 의미가 가득합니다. 왜 이런 접촉이 중요한 걸까요? 접촉은 성적 매력을 표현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한 남자가 당신에게 매력을 느낄 때 그의 몸은 짧게라도 물리적 연결의 순간을 만들려 합니다. 심리학자 헬렌 피셔에 따르면 접촉은 뇌의 화학적 반응을 활성화하여 친밀감과 욕망을 증폭시킵니다. 팔을 가볍게 스치는 것, 어깨를 툭 치는 것, 또는 등을 스치는 짧은 접촉. 이 모든 것은 그의 몸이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너를 느끼고 싶어. 파티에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가 당신에게 물 한 잔을 건네며 그의 손가락이 당신의 손에 필요 이상으로 오래 머뭅니다. 또는 지나가다 그의 손이 당신의 허리에 살짝 닿습니다. 이런 순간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본능에 이끌린 성적 매력의 신호입니다. 이 신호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는 당신의 외모에 끌릴 뿐 아니라 당신의 반응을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당신이 응답할지 물러설지 말이죠. 하지만 주의해야 합니다. 모든 접촉이 건강한 성적 매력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존중이 부족한 사람은 소유욕적이거나 불쾌한 방식으로 만질 수 있습니다. 진정한 성적 매력은 섬세하고 가벼운 접촉으로 항상 존중과 함께 나타납니다. 당신이 편안함을 느낀다면 그것은 진정성의 신호입니다. 당신이 다른 접촉을 느낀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게 그 사람에게 더 주목하게 했나요? 댓글에 접촉이라는 키워드를 남기고 당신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하지만 그의 몸이 숨길 수 없는 방식으로 반응하면 어떻게 될까요? 거의 원초적인 또 다른 신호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여정을 계속해 보세요. 누군가의 숨결이 당신이 가까이 있을 때 변하는 것을 느낀 적 있나요? 갑자기 더 빨라지거나 더 깊어지며 마치 그들의 몸이 당신의 존재에 반응하는 듯합니다. 이것이 성적 매력의 여섯 번째 신호입니다. 그의 숨결은 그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을 드러냅니다. 왜 숨결이 그토록 중요한 걸까요? 숨결은 몸의 가장 정직한 거울입니다. 특히 성적 매력을 느끼는 강렬한 자극 앞에서 거의 통제할 수 없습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자극을 받을 때 심박수가 증가하고 혈류가 빨라지며 숨결이 이에 맞춰 변합니다. 이는 그가 평온한 척하려 해도 자동으로 일어납니다. 빠른 숨결은 흥분을 나타내고 느리고 깊은 숨결은 욕망을 억누르려는 신호입니다. 그와 가까이 앉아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가까이 다가가면 그의 가슴이 더 강하게 움직이거나 숨소리가 더 뚜렷해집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성적 매력은 그의 몸이 중요한 순간을 준비하는 듯 반응하게 만듭니다. 이 신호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당신은 그의 균형을 흔들고 있으며 그의 몸은 말이 숨길 수 없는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하지만 성적 매력 때문인지 긴장 같은 다른 이유 때문인지 어떻게 구분할까요? 맥락을 관찰하세요. 숨결 변화가 빠른 눈빛, 동공 확장 또는 가벼운 접촉과 함께 나타난다면 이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특히 당신이 그를 만지거나 대화가 친밀해질 때 이 효과는 더 두드러집니다. 누군가의 숨결이 당신 근처에서 변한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다른 에너지를 느꼈나요? 댓글에 숨결이라는 키워드를 남기고 당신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하지만 섬세하고 강력한 마지막 신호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여정의 끝으로 함께 가봅시다. 누군가가 당신의 움직임을 따라하는 것을 느낀 적 있나요? 마치 그들이 당신과 리듬을 맞추려는 듯 말이죠. 이것이 성적 매력의 일곱 번째 신호입니다. 그는 무의식적으로 당신의 몸짓을 따라하며 마치 거울처럼 반영합니다. 왜 이것이 중요한 걸까요? 따라하기는 성적 매력의 조용한 언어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카멜레온 효과라고 부릅니다. 한 남자가 당신에게 매력을 느낄 때 그의 뇌는 당신의 몸짓 자세, 심지어 말투를 따라함으로써 동조를 만듭니다. 이는 의도적인 행동이 아니라 연결을 구축하려는 본능적 반응입니다. 그와 대화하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물컵을 들면 몇 초 뒤 그도 똑같이 합니다. 당신이 다리를 꼬면 그는 무의식적으로 따라합니다. 이런 행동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그가 당신과 조화를 이루고 싶다는 우리는 같은 리듬에 있어 라는 메시지입니다. 이 신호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성적 매력은 단순히 육체적이지 않고 감정적으로 더 깊은 연결을 만들려는 욕망을 나타냅니다. 옥스퍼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매력을 느낄 때 따라하기 현상은 자연스럽게 일어나며 이는 인간의 뇌가 동조를 추구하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모든 따라하기가 성적 매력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단순히 친근한 사람은 따라할 수 있지만 눈빛 숨결 또는 접촉 같은 추가 신호는 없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따라 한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특별한 연결감을 느꼈나요? 댓글에 따라하기 라는 키워드를 남기고 당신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하지만 이 모든 신호를 알아챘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를 통해 당신의 관계를 더 깊이 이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답을 함께 찾아봅시다. 이제 당신은 성적 매력의 일곱 가지 신호를 알게 되었습니다. 빠르게 스치는 눈빛, 가까워진 목소리, 변화, 동공 확장, 가벼운 접촉, 숨결 변화, 그리고 따라하기까지. 하지만 더 큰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지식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요? 성적 매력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신호를 알아내는 것뿐 아니라 그것이 당신의 관계를 형성하는 힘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성적 매력은 강력한 힘이지만 전부는 아닙니다. 철학자 플라톤 플라토는 육체적 욕망이 더 깊은 연결로 가는 문이라고 했지만 그것은 존중과 이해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문제는 많은 여성이 성적 매력을 사랑으로 오해하거나 이를 알아챘다는 이유로 응답해야 한다는 압박을 느낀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성적 매력을 알아차리는 것은 당신에게 힘을 주며 의무가 아닙니다. 한 남자가 당신에게 성적 매력을 느끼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의 눈빛이 스치고 몸이 당신 쪽으로 기울며 목소리가 더 낮아집니다. 이 신호들은 그가 무엇을 느끼는지 알려주지만 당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는 결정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선택할 권한이 있습니다. 이 매력을 탐구할 것인가? 아니면 거리를 유지할 것인가? 힘은 당신이 그를 이해하면서도 그가 이를 숨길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예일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상대의 신체 언어를 인식하는 사람들은 관계에서 더 나은 결정을 내립니다. 성적 매력은 칭찬일 수 있지만 당신의 가치를 측정하는 척도는 아닙니다. 진정으로 가치 있는 남자는 당신에게 매력을 느낄 뿐 아니라 당신을 존중하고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가짜와 진짜 성적 매력을 구분하세요. 이용하려는 사람은 이 신호들을 보일 수 있지만 무례한 접촉이나 불쾌한 눈빛 같은 존중 부족이 동반됩니다. 반면 진정한 성적 매력은 감탄과 진정성을 동반하며 섬세하고 불쾌하지 않은 몸짓으로 나타납니다. 이제 이렇게 해보세요. 성적 매력의 신호를 알아챘을 때 댓글에 힘이라는 키워드를 남기고 그 힘을 느낀 방식을 공유해 주세요. 하지만 이 지식을 통해 당신 자신과 관계를 어떻게 다르게 바라볼 수 있을까요? 이 여정의 마지막 부분으로 함께 가봅시다. 당신은 긴 여정을 지나왔습니다. 한 남자의 몸이 아무리 숨기려 해도 드러내는 성적 매력의 일곱 가지 신호를 탐구했습니다. 빠르게 스치는 눈빛, 가까워진 목소리, 변화, 동공 확장, 가벼운 접촉, 숨결 변화.
그리고 거울 같은 따라하기까지. 하지만 이제 당신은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이 지식을 어떻게 활용해 타인을 이해할 뿐 아니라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성적 매력은 단순한 생물학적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 감정, 그리고 당신 자신의 가치를 더 깊이 이해하도록 이끄는 문입니다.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자기 인식이 충만한 삶의 열쇠라고 했습니다. 타인의 성적 매력을 알아챌 때 당신은 그들의 욕망뿐 아니라 자신의 힘을 봅니다. 결정을 내리고 경계를 설정하며 가치 있는 관계를 선택할 수 있는 힘 말입니다. 당신에게 성적 매력을 느끼는 남자 앞에 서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의 눈빛, 숨결 접촉을 알아챕니다. 하지만 압박감 대신 당신은 자신감을 느낍니다. 성적 매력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부분이지만 당신을 정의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스스로를 대하는 방식, 동행자를 선택하는 방식, 그리고 육체적 욕망을 넘어 깊은 연결을 만드는 방식에 있습니다. 캠브리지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성적 매력 같은 사회적 신호를 인식하는 사람들은 더 건강한 관계를 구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매력이 시작일 뿐 끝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관계는 존중, 진정성, 그리고 상호 이해를 필요로 합니다. 가짜와 진짜 성적 매력을 구분하세요. 가짜 매력은 피상적이며 육체에만 집중하고 존중이 부족합니다. 반면 진짜 매력은 욕망과 감탄의 결합으로 섬세한 몸짓과 진심 어린 관심으로 나타납니다. 당신은 후제에 어울립니다. 당신을 독특하고 소중한 존재로 보는 사람에게 말입니다. 댓글에 가치라는 키워드를 남기고 당신의 가치가 인정받은 순간 당신 자신에게서든 타인에게서든 을 공유해 주세요. 이제 당신은 성적 매력에 숨겨진 진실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하지만 더 큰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이 지식을 활용해 타인을 이해할 뿐 아니라 당신 자신의 미래를 어떻게 형성할 것인가요? 이 영상이 당신에게 감동을 주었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좋아요를 누르며 지금의 감정을 공유해 주세요. 저는 당신과 함께 이 여정을 이어갈 것입니다.